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30대부터 60대까지의 여성분들을 위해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는 앱 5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앱들은 다이어트, 운동, 그리고 전반적인 건강관리를 더욱 효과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1. 마이피트니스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앱은 마이피트니스팔입니다. 이 앱은 방대한 음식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섭취한 칼로리와 영양소를 쉽게 추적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운동 유형을 기록하고 소모된 칼로리를 계산해주며 제품의 바코드를 스캔하여 영양 정보를 빠르게 입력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다른 사용자들과 경험을 공유하고 서로 동기부여할 수 있는 커뮤니티 기능도 있어 체계적인 칼로리 관리와 운동 기록을 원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2. 눔. 두 번째 앱은 눔입니다. 눔은 행동심리학에 기반한 다이어트 앱으로 개인 맞춤형 식단 및 운동 계획을 제공하여 건강한 생활 습관 형성을 돕습니다. 식단 기록, 운동 추적, 그리고 AI 코치의 실시간 피드백을 통해 체계적인 건강 관리를 지원합니다. 특히 심리적인 접근을 통해 식습관 개선에 도움을 주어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를 원하는 분들께 적합합니다. 3. 스웨트. 세 번째로 소개할 앱은 스웨트입니다. 이 앱은 여성들을 위한 다양한 운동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홈트레이닝부터 체육관 운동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켈리 잉글리시의 유명한 BBG 프로그램을 포함하고 있어 체계적인 운동 계획 수립이 가능합니다. 집에서 편하게 운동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4. 심플. 네 번째 앱은 심플입니다. 심플은 간헐적 단식을 지원하는 앱으로 개인의 목표에 맞춘 단식 및 식사 계획을 제공합니다. 식단 기록, 수분 섭취 추적, 그리고 건강지표 모니터링을 통해 체중 감량과 건강 증진을 돕습니다. 간헐적 단식을 시도해보고 싶은 분들께 유용한 앱입니다. 5. 리버스 헬스. 마지막으로 소개할 앱은 리버스 헬스입니다. 이 앱은 40대 이상의 여성들을 위한 폐경 관리 및 체중 감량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개인 맞춤형 12주 계획을 통해 식단, 운동, 그리고 전문가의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폐경기로 인한 변화에 대비하고 건강을 관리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오늘은 30대부터 60대까지의 여성분들을 위한 건강관리 앱 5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각자의 필요와 목표에 맞는 앱을 선택하셔서 건강한 생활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앱들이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